대장주인 비트코인이 위아래 방향성 없이 며칠간 횡보를 이어가면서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로 힘이 빠진 상태인데, 오늘 그래도 그나마 조금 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솔라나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솔라나 저랑 같이 차트 분석을 통해서 이 차트 어떻게 공부하고 어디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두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건너뛰시면서 보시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정주행하시기 바라겠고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좋아요 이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일 초, 이 초. 자, 좋아요 누르셨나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큰 힘이 됩니다. 아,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많이 받으시고 계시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계시죠? 오늘 큰 행운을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제작한 코인 기법 강의 자료가 있습니다. 아, 총 이백 페이지 정도 되는 전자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육십육만 원에 판매하던 거를 한시적으로 어, 무료 혜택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하단에 오른쪽에 고정되어 있는 어, 전화번호로 문자 삼 번 보내셔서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 못 받으시니까 빨리 신청하셔야 됩니다. 자, 그 구글에서요, 양자 컴퓨터가 지금 오늘 또 뉴스가 나왔죠. 그래서, 그래서 비트코인이 어, 조금 갈팡질팡하면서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 가상 자산의 위험이 될까? 구글이요, 십사 년에 걸쳐서 풀 수 있는 문제를 단 오 분 만에 풀 수 있다고 합니다. 양자 컴퓨터를 개발했다고 하는데 십의 이십오 제곱입니다. 이거 어마어마하죠. 십, 십의 이십, 십 년도 어마어마한데 십을 스물다섯 번을 곱한 거니까 이건 뭐 인류가 탄생한 지구 역사보다 더 길 것 같은데요. 지구가 사십억 년 정도 됐나요? 사십억보다 훨씬 오래 풀어야 되는 그런 문제를 단 오 분 만에 풀 수 있는 양자 컴퓨터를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십일 일 한때 사 퍼센트 급락을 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양자 컴퓨터 개발이 가속화되면 기존 블록체인 시스템이 붕괴될 수 있다, 이런 우려 때문이죠. 자, 오전 세 시 사십 분 기준으로 구만 사천사백삼십오 달러까지 내려왔고, 그리고 이더리움인, 이더리움이나 리플 그리고 솔라나 등도 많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캘리포니아의 주 산타바버리에 있는 구글 어, 윌로의 냉각 시스템입니다. 냉각 시스템. 자, 비트코인을 사들였던 자, 부탄 정부 매도 소식도 어, 함께 좀 하락에 영향을 미쳤는데, 구글의 이 슈퍼컴퓨터가 윌로입니다. 윌로, 윌로가 설치된 양자 컴퓨터인데, 이 양자 컴퓨터가 이제 영과 일로 계산이 되잖아요. 원래 우리 컴퓨터는. 근데 기존 컴퓨터와 달리 영과 일이 동시에 존재하는 상태까지 계산을 할 수가 있어서 복합, 복잡한 계산을 단기간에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깨지는 시점, 블록체인이 깨지는 시점이 뭐 가능하기는 한데 엄청 단기적인 뉴스, 뉴스는 아니고 한 그, 어, 엄청 많은 어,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예, 엄청 많이 어, 시간이 필요로 하니까 이 부분에서 잠깐 출렁거린다고 겁먹을 필요는 없다. 우리 투자자들이 어차피 먼 미래의 이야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탄핵 정국, 그러니까 계엄령 발생하고 모든 코인 차트가 우리 우리나라에서 좀 이상하게 좀 변질이 됐죠. 예, 그래서 월봉을 한번 차근차근히 보시면 이 솔라나도 지금 삼백 어, 아, 삼십일만 삼천 원 정도인데 월봉상에서 보시면 여러분들 고점을 한번 경신을 하면서 이렇게 쭉 올라온 그런 모습입니다. 좋은 모습이죠. 좋은 모습이고 이렇게 아래 꼬리가 달린 지점도 참 공교롭게도 직전 어, 이런 부분, 예, 직전 지지라인을 아주 강력하게 지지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월봉에서 보시면 굉장히 강하게 위로 상승을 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고요. 비록 이렇게 중간에 음봉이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음봉의 그 월봉상의 거래대금은 그 앞전 어, 큰 양봉이 나왔을 때 거래대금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정을 보이다가도 이 부분에서 크게 반등하는 모습. 그래서 여러분들 솔라나 하면은 이 아래 꼬리에 반드시 기, 어, 여기 어, 별표 한 다섯 개를 쳐 놓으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서 예, 엄청나게 예, 다시 반등 확률이 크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꼭 메모를 해 놓으십시오. 이거 십팔만 이천이백 원인데 무려 지금부터 한 사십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량 밑에 구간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어, 일시적으로 뭐 하락을 하거나 뭐 대외 이슈가 있어가지고 크게 만약에 하락을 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한다면 아, 자신 있게 여기서 배팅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될 겁니다. 만약에 탄핵 시국이 다시 한번 벌어지거나 뭐 이런 상황 말이죠. 그래서 이 가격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매수로 대응해야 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또 직전 고점 부분 여기가 중요합니다. 일봉, 월봉상에서요. 이 부분은 이제 이십팔만 팔천 원 부분입니다. 이십구만 원 부분. 여기 부분도 이제 윗꼬리가 이렇게 달렸던 부분인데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왔어요. 돌파가 나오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큰 그림입니다. 이거 월봉입니다. 월봉. 어떻게 보면 열두 개면 일 년이에요. 봉 열두 개면. 이런 그림을 차츰차츰 보면서 여러분들이 큰 그림 보면서 그 조금 투자에 참고를 하면서 시나리오를 짜셔야 된다. 그래서 나는 십칠만 오천 원 이 부분 오면은 무조건 어 매수를 해야지 뭐 이런 생각, 십팔만 이천 원 여기 알려드렸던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이십팔만 팔천 원에도 반등 여부를 관찰을 하셔야죠. 그렇다면 일봉을 보시면 이십팔만 팔천 원은 이 구간입니다. 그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월봉상에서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죠. 정석적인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방향이란 말씀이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월봉 보면서 설명드리면 이 가격이 중요한 이유는 이렇게 월, 월봉, 월봉. 자, 이렇게 이십팔만 팔천 원, 뭐 이십구만 원이라고 하죠. 이십구만 원 정도이면 일봉상에서 여기를 지지해 주는 걸 관찰을 해야 된다. 이십구만 원, 이십구만 원을 어, 자, 이거 좀 올려볼까요? 이렇게 이십구만 원. 자, 이십구만 삼천 원. 뭐, 요, 요 부분까지 이 부분이니까 이 부분 이십구만 삼천 원, 이십구만 원, 이십팔만 팔천 원, 요 부분에서는 좀 아래꼬리가 이렇게 내려올 수는 있겠습니다만 크게 딱 그 가격에 몰빵한다 이런 생각보다는 이렇게 돼도 여러분들이 지켜준다라는 그런, 어, 느낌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봉상에서 항상 이십구만 삼천 원 꼭 지켜줘야 되니까 이 부분에서는 매수 타점으로 노려볼 수 있겠죠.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새벽에도 조금 어, 투매가 나온다면 어제 아주 좋은 기회였죠. 그죠? 어, 아주 아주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리고 그저께도 좀 좋은 기회. 오늘 새벽에도 비트코인이 약세를 보이면서 만약에 이렇게 떨어진다면 여러분들 메모하셨다가 이십구만 삼천 원 부분에서 차례로 조금씩 모아가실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좀 어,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봐야 될 부분 이십구만 삼천 원인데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이제 저녁에나 어, 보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변하죠. 예, 그래서 제가 어, 일단 특이사항이 있을 때, 특이사항이 있을 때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제가 소통방에 미리미리 알려드리죠. 소통방. 그래서 눈치 빠르신 분들은 소통방에 많이들 이미 모여 계십니다. 어, 무료 소통방이고요. 자, 소통방 아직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 입장 방법 간단한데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넘어오시면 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얘기 하나 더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매매해서 부자 되고 싶으시죠? 매매 잘 하셔가지고 꼭 작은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코인 시장입니다. 큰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은 예, 코인 시장에 어울리지가 않죠. 그런 부분은 이제 주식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자, 코인 매매의 장점은 적은 돈으로도 크게 불릴 수 있다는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제적으로 어, 현실은 어떻습니까? 현실 막막하, 막막하시죠? 예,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지, 혹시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 보고 있으면 생각 어떻습니까? 막 이런 데서 들어가고 싶죠. 이런 데서 혹시 들어가고 계시진 않습니까? 제가 그런 분들 위해서 적어도 손실은 보시지 마시라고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자, 제가 만든 특강 자료인데요. 총 이백 페이지 규모, 규모로 자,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기법, 코인 기법 강의입니다. 기존에 육십육만 원인데 한시적으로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 자료인데요. 한 챕터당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이십 페이지 정도 되고, 여러분들 코인 매매함에 있어서 아주 기초적인 부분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처음 매매하시는 분들은 아마 용어부터 익숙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런 용어부터 해가지고 제가 알기 쉽게 정리했고요. 캔들의 시가와 고가 그리고 어, 종가 부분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캔들 설명 드렸어요. 이 캔들 설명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 캔들만 보고도 아, 오늘 하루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이 캔들에 녹여있는 그 심리를 개개인 매매하시는 분들의 그 심리가 녹아있는 캔들을 이해하실 수가 있도록 설명을 덧붙입니다. 결국에 이렇게 세력의 혹은 매매자들의 심리가 캔들 속에 다 녹아져 있는데요. 이러한 캔들이 여러 개 모여 있으면 드디어 이렇게 선으로 보이지만 캔들이 이렇게 어, 추세를 만들어 갑니다. 추세를 만들어 가는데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은 어, 아주 작은 캔들이 이렇게 모여서 어, 이런 추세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하나의 캔들을 여러분들이 해석을 할 수가 있다면 이런 추세도 어, 어떻게 흘러가실지 갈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올지 혹은 들어가서는 안 될 자리인지 급락이 나올지 이런 거 여러분들 스스로 구분하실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지지선을 지지하면서 급등을 할지 깨질지 혹은 그와 반대로 저항선에서 계속 저항을 맞다가 돌파가 나올 것인지 혹은 어, 돌파 못하고 아래로 흘러내릴지 그 부분이 뭐라고요? 여, 여러분 결국에는 작은 캔들이 모여서 추세를 만들어가고 이렇게 추세선이 형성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 추세만 보고 여기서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캔들과 거래량을 못 보지, 못, 보지 못한다면 이 추세를 아무리 잘 보더라도 예, 실패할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들은 제우스 코인 강의 입문편만 보고 계시는데요. 여기 총 이십이 페이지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입문편에서는요. 여기서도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제가 제시해 드렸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쏙쏙 귀에 들어올 수 있을 정도로 큰 글씨로 제가 작성을 해 놓았습니다. 입문편에서는요. 캔들 해석하는 것, 그리고 거래량과 캔들의 조합부터 해서 캔들이 모여서 만드는 추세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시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이 추세라는 게 캔-, 캔들의 모양이지만 모여서 됐지만 이렇게 추세가 변하는 것도 결국은 캔들이 만들어내는 것이죠. 이렇게 어, 오르다가 새로운 추세를 이렇게 만들어가고 여기서 매수 타점을 주기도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부분 추세에 대해서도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공부하시면 고수가 될 수 있는 것이겠죠. 이렇게 이십이 페이지에 걸쳐서 입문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저와 같이 일 강에서 십이 강까지 배우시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펼쳐보시면 각종 보조지표에 활용하는 방법부터 아, 코인 매매 정말 쉽지 않죠. 아주 길잡이가 되실 겁니다. 이거 다 한 번씩 읽어보시고 한 챕터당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되는데 총 이백 페이지 정도 그래서 해당이 됩니다. 아, 그러나 큼직큼직한 글씨로 제가 알기 쉽게 적어 놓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금방 읽으시고 이해하실 겁니다. 아, 칼라로 프린트 하셔가지고 아, 식탁 옆에 베개 옆에 두시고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제 유튜브 영상 따라서 보시면 여러분들 실력이 분명히 크게 향상될 거라 믿습니다. 제가 직접 심혈을 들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나눠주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하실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나눠드리면서 저도 같이 사실 공부가 됩니다. 코인 매매 혼자 어려운 길을 가시는 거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코인 이렇게 매일매일 소개시켜드리고 지지와 저항선 잡아드리지만 같이 공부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했으면 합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시적으로 무료 혜택을 드리기 때문에 만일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어떤 요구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싫어요 누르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마음 같아서는 제가 첨부 파일로 올려놓고 여러분들한테 모두 다 드리고 싶지만 그렇게 되면 유료방 악덕 업주들이 악용을 할 수 있겠죠. 재가공해가지고 유료로 판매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저는 제가 만든 자료가 이 차, 삼 차 재가공돼서 여러분들한테 유료로 누군가에게 제공되는 거 정말 싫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하신 분들께만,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드릴 텐데요. 신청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 주소, 어, 링크 주소 있습니다. 여기 클릭하셔서 자, 스크롤 하시면 자, 이렇게 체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 아무데나 체크하시고요. 중복으로 체크 가능합니다. 또 스크롤 하셔가지고 성함과 그다음에 연락처 적으시고요. 유튜브에서 채널에서 시청하신 코인 종목 적어내시면 됩니다. 여기 코인 이름을 적으시면 아, 요즘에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 많이 매매하시는구나 라고 제가 힌트를 얻고 저에게 많이 영상 촬영, 촬영할 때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냥 제출 버튼만 내면 끝입니다. 이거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번 기회에 무료로 꼭 얻으셔서 여러분 어려운 코인 매매 하시는 데 있어서 길잡이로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